대한민국 소리친다 대한민국.
반갑습니다. 완전체로서의 첫 행보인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합니다.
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지금 만든 리프 구간 그래서 악보 적어놓은 대로 네 마디씩 순서대로 들어가서 보컬 verse 들어오는 걸로. 지미 괜찮지?
근데 녹음을 하면 되니까요. 그 처음에 네 마디 먼저 리프 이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드럼이 딱 들어오면 그때 이제 본격적인 합이 맞춰지고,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우리 호데 형님께서 보컬을 딱 들어와 주시면 되지.
그러니까 이게 같은 얘기를 한 번 더.
아니, 다른 얘기예요. 엄연히 다른 얘기지.
그렇지.
네, 한번 해볼까요?
듣는 그러니까
네.
일단 그래도 지미 연습실이니까.
지미씨 밴드에 두루마리가 들어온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
이게 뭐 내 연습실이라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어차피 라이브 연습을 또 해야 되니까. 자, 시간 아까우니까 해보죠.
네.
예.
내가 신호를 줘. 아니면 어떻게 해?
아니, 형이 그냥, 아니 먼저 그냥 들어가면 돼요.
네가 신호를 줄 거야.
그 메탈리카 라이브 중에 그 왜 모스크바에서 했던 거.
왜 안 받겠어?
그러니까 그 30번밖에 안 봤어요?
30번 받지.
아니 그 3000번을 봐도 부족하지. 그러니까 그 느낌이에요. 아시겠죠? 혹시 화났어요?
응, 나는 원래 화 잘 안 내. 그러면 갈게.
네.
딱딱딱딱은 해도 되잖아.
아, 근데 그 약간 멋이 없지. 딱 형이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은 클릭이 없어도 할 수 있어요. 그게 메탈이에요.
그냥 갈게. 내가 입으로 할게.
오케이. 이왕이면 속으로 하면 더 좋고.
그럼 속으로 할게.
네. 좋다.
왜? 지금
조금 아쉬운 게 이제 제가 갔잖아요. 내가 보컬한테 가면은 좀 커버도 해주고 계속 그 자리에서만 하실 거예요. 어느 메탈 밴드가 요즘 메탈 밴드면은 내가 좀 이렇게 빠지면 또 그 자리에 와서 퍼포먼스도 좀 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너무 없어요.
저기 지미 씨.
마이크가 안 켜져 있는 것 같아요. 목이 너무 아파.
마이크 켜져 있는데? 잘 들렸잖아요.
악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. <coughs> 내 목.
근데 자고로 메탈 밴드는 내가 마이크가
나 피크 잃어버렸나 봐.
꺼졌어도 그거를 내 소리로 뚫고 나올 줄 알아야 돼요. 악기 소리를 뚫고 나오지를 못하면 그거는 메탈 밴드의 보컬이라고 할 수가 없어.
요즘 추워가지고.
아니 안에 옷을 입어요. 옷을 왜 이렇게 하고 있어?
아니야. 아, 메탈 뭐 그래가지고.
아니 내가 들었어.
아예 여기서 소리가 아예 안 들린다니까?
아니
미안, 나도 오랜만에 큰 소리 진짜 미안한데 아예 네가 너 뭐 하고 있는지가 들리지가 않아서.
근데 제가 가서 들었는데 불렀어요. 내가 봤을 때
그러니까 나도 가서 듣고 싶은데 선이 이게 지미 씨 이게 선이 가서 들을 수가 없네.
눈빛만 봐도 소리가 들려야지.
근데 가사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아.
그러면은 뭐 우리가 이제 메인 리프를 했으니까 우리 후렴 가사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잠깐 잠깐 쉬면 안 돼?
아니 나는 메인 리프 가사도 한 번도 제대로 못 들어봤다니까.
아니 혹시 화났어요? 우리 처음 만남 때보다 너무 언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혹시 내가 좀
아
원래 작업할 때 다들 예민해져가지고.
아, 그건 맞죠.
근데 왜 한 번도 제대로 안 부르냐고.
자, 우리 됐으니까 우리 가사 얘기 좀 합시다.
그럼 네가 와서 부르면 되잖아. 내가 선이 이게 안 되는데.
그러면 마이크 <coughs>
아니 왜 큰 소리를 내고 그래요? 왜 큰 소리를 왜 이렇게 큰 소리를 내? 큰 소리를 내.
아!
그래요. 우리 지금 리프 좋아요.
화이팅!
곡은 이제 멋있게 나왔으니까 좀 가사를 우리 뭐 쉽게 접근을 하자고요. 쉽게. <clears throat> 보통 체육대회 때 부르는 것들 뭐가 있죠?
백군 이겨라,
이겨라 청군.
청군 이겨라.
청군 이겨라.
근데 둘 다 이길 순 없으니까 한 팀은 져보자고.
그럼 우리가 다 백군이고.
근데 스포츠 정신이 페어플레이 정신이라 정정당당한 거를 좀 어느 정도는 좀 지킬 수 있으면서 우리 팀에게 유리한 거면 좋을 것 같아.
막 밥 못 먹어라.
배고파라?
밥 입맛에 안 맞아라.
그럼 우리 팀 배불러라, 너네 팀 배고파라.
배불팀 배고파라.
배고파.
쥐나라.
쥐나라.
쥐는 잠깐이니까 내일 되면 괜찮잖아.
금방 또
그치. 쥐나면 솔직히 축구에서 쥐나면 치명상이긴 하지. 그러면 우리 팀은 안 나야 되고.
안 나고 잠깐만 나라.
잠깐만 잠깐만. 쥐나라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.
쥐나라.
그 첫 줄은 그러면 우리 팀 이겨라, 너네
우리 팀은 이겨라. 너희 팀은
쥐나라?
쥐나라?
쥐나라.
그렇게 나쁘진 않다.
야, 나쁘지 않지. 이 정도면 뭐 애교.
그리고 쥐나라라는 말이 우루과이 팀이 알아듣지 못할 거 아니야.
아, 그치.
우리만의 언어지.
쥐나라.
그냥 이게 그냥 약간 그런 것 같아. 우는 것도 두 가지의 종류가 있거든. 기뻐서 흘리는 눈물과 슬퍼서 흘리는 눈물이 있는데 그는 그들이 판단하게 그냥 울어라.
열린 결말.
울어라, 울어라.
열린 결.
열린 결말 울어라.
우리 팀은 이겨라.
너네 팀 울어라.
울어라. 왜 같이 이겼을 수도 있지.
너 또 울어?
너무 치졸하고 뭐 우리가 아이스럽게는 한다지만 메탈 밴드인데 이 메탈인데 약간 그런 거보다는 뭐 우리 팀 뛰어라, 니네 뭐 인대 찢어져라,
전혀 정정당당이 아닌 가사들인데
아킬레스
어, 어,
원인 없이 아파라, 막 감기 걸려가지고 열나가지고 호텔에 격리되라.
어, 우와.
대체 무슨 노래를 쓰는 거냐 너희들?
메탈 밴드인데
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걸 하기 전에 앞에는 정정당당 이런 얘기도 좀 하고,
아, 왜 스포츠맨 정신은 필요하니까.
뭐
축구화를 안 가져와. 등산화로 바꿔가라.
농구화 신고 들어가라.
뭐 차라리 축구 안 가져가. 그 정도가 좋아. 아니, 축구를 <laughs> 하긴 할 수는 있잖아. 농구화 신고.
풋살화로 잘못 갖고 가라.
자꾸 잘못 갖고 와라.
이게 근데 이게 월드컵 응원송인가?
아, 그러니까 우리 <clears throat> 정정당당한 경기는 치를 수 있는데 조금씩의 문제가 생긴 거지.
이거 월드컵 응원송이지 우리.
핸디캡을 줘라.
핸디캡 좋아. 핸디캡, 핸디캡.
그럼 대신 이렇게 다 하는 대신 리더로서 미안하다고는 얘기하자.
그래도 그래. 아니 이거는 근데 난 이거 같아. 우리가 우리나라 팀 응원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.
그럼.
그럼 너네도 우리나라 자기네 나라 응원하면서 이 노래 불러도 되는 거잖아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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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러니까 똑같은 거라고 나는 생각해.
이거 미국에서 있을 때도 이런 상황을 보통 same same이라고 얘기 많이 하거든.
아,
글쎄.
쌤쌤이 우리도 미국을 안 가봤는데 알긴 아는.
Same same.
야, 이 노래가 내일 나온다는데 뭐 일단 기대는 해보겠습니다.
건너온 거지. 그러니까 그냥 하자 너무 독하진 않으니까.
그럼 꼭 미안하다고 얘기하기.
그래.
얘기하기? 아, 그 메탈 밴드인데.
그리고 그러니까 다 하고 지미 씨 하고 싶은 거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다 하고.
가사에 다 하고.
좋아 좋아 좋아. 좋아요. 전 좋아요. 전 좋아요. 슨쿠 형 좋아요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시간도 늦었고 했으니까 뭐 밥이라도 드시죠. 먹고 들어가시죠.
근데 나는 간 수치가 조금 피 검사했는데 높게 나와서 밤에는 좀 야식 줄이라고.
난 이거 응원곡 광장이나 아니면 뭐 어디 공연할 때 옷통 벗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조금 부끄러울 것 같아.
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제가 살게요. 먹으러 가시죠.
아, 근데 아니.
맛있는 거 사드릴게. 제가 살게요. 예. 가시죠. 제가 살게요. 에이, 가요. 밥 먹으러.
나 간수 조금 떨어지긴 했더라고.
아, 그래. 뭐 맨날 눕겠어요 그게. 먹는다고 안 올라가요.
너 살 빼야지.
내일이에요, 내일. 원래 다이어트 내일부터래. 예, 예. 내일부터 하시죠. 오늘 또 고생하셨는데 노래하신다고.
아, 근데 목이 마이크가 안 켜져 있었던 것 같아. 삼겹살 먹으면 안 되나?
소고기 사드릴게요.
대한민국! 대한민국! 대한민국!